개구리 반찬 잇잇.
개구리반찬 잇잇
안녕하세요 여러분. 세상의 모든 특별한 음식을 대신 먹어보고 리뷰하는 블라인드 먹방.
불마!
불마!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짠! 어?
우와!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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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아씨.
나 뭔지 알았어!
냄새로 알았다고?
냄새로 알았다고?
개코!
아니 지니 뭔지 알겠대요. 이럴 수가 있나?
근데 곤충이야! 백 퍼센트야.
이것 봐. 오, 씨.
아.
아.
그래, 빨리 입을 봉인해야 돼.
어머! 어머!
아.
아.
왜, 왜, 왜? 왜, 왜?
<laughs> 어.
오, 소리 왜 저래?
괜찮아요? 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규 시식을 도와주도록 할게요.
<laughs> 깜짝 놀랄 것이야.
아,
아. 어. 아! 왜 다시 나와요, 왜?
오, 뭐야? 오,
아이.
음, 몰라, 몰라.
<laughs>
왜?
진짜 이게 뭐냐?
아, 너무 기분이 안 좋다. 아, 아, 아!
아!
나 오늘 정확히 얘기했어. 대왕 번데기.
음,
번데기!
입에 들어갔는데 사이즈가 너무 큰 거야.
음, 맞아. 한 요만해.
진짜, 오! 입안에 가득 찰 정도로 사이즈가 큰데 씹었더니 그 번데기 국물 같은 맛?
응, 응.
그런 게 좀 터지면서 식감이 완전 번데기던데?
그럼 맛있는 건데?
근데, 근데 번데기는 잘 씹히잖아요?
응.
근데 얘는, 예, 껍데기가 있어.
질겨.
번데기를 얘기하니까 딱충이 같은 느낌이야.
어머!
그런 느낌의 모양인 것 같고, 국물 같은 게 나오는데 국물 말고도 이 안에 내용물?
응, 응, 응.
내용물은 닭가슴살처럼 뻑뻑한 그런 고기죠. 고기를
응.
음,
잘게 씹어 부드럽게. 그 다음에 이 껍질 안에다가 <laughs> 이렇게 그 넣은 거야.
아, 진짜.
근데 정확히 그런 맛이야. 그럼 넣다 보면 이 육즙까지 같이 들어갈 거 아니야.
<laughs> 무슨 욕.
진짜, 진짜 더럽게 얘기하기 장인이네.
이렇게 입으로 직접, 입으로 <laughs> 직접 넣으면.
진짜 심하네. 고소함이 있어?
번데기랑 똑같아요, 그냥. 번데기인데 졸라 큰 번데기. 진짜 체감상 한 이만했어.
뭘 이만해.
<laughs> 아니, 체, 아니, 느낌상.
심하시네. 한번 그럼 같이 열어볼게요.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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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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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빠바바바! 아! 아!
아!
짜란!
뭐야?
맞네, 딱충이, 딱충이.
뭐야! 아, 졸라 크잖아! 오! 아니, 내 예상보다 더 커.
진짜 포켓몬 아니야?
와, 근데
생각보다 되게 크지?
네. 생전 처음 보는데? 이런 번데기는 실제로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원래 어떻게 먹냐면은 가위로 반을 갈라서 안에 내용물만 먹어요.
네.
아니, 껍질째 먹어도 돼. 그러니까 너무 질기면은 뱉어도 되고, 그래서 안에가 부드러우니까 안에만 이렇게.
먹어도 되긴 되는데, 음.
아이.
한번 일단 가위를 일단 한번 줘, 줘봐, 줘보세요. 잠깐만. 이거를, 어?
아이! 정말.
그래, 약간 우리가 고기 씹다 질겨서 뱉으면은 이렇게 생겼잖아.
어? 어?
와.
어?
어이! 뭐야?
얘가 지금 되는 중인가 봐.
아이, 아유, 씨. 나봐라.
그, 그.
가운데 이게 뭐지?
벌레, 벌레.
어?
아니, 왜 가까이 들이미니까 다 피하네? 어이! 아, 잠깐만.
미나 그거 나온 거 먹어봐.
이걸요?
안 먹을 것 같은데? 진짜 그나마 다행인 거는 맛이 역하지 않아가지고
음, 맞아, 맞아, 맞아.
음, 이렇게 들고 이렇게 먹는 건가?
응.
아!
그냥 특별하진 않아.
응. 오늘 음식 뭐죠, 그래서?
오늘 음식은 다 드셔보셨던 거예요.
번데기.
우리가 옛날에 먹던 그 번데기랑 같은 번데기라고 이게?
네, 같은 번데기.
걔는 요만
걔는 조그만했잖아.
어!
근데 그게 왜 이게 크냐면은 한국에서 자주 접할 수 있는 번데기는 누에나방의 번데기인데요. 음, 오늘 저희가 먹은 음식은 정확하게는 산누에나방의 번데기입니다. 누에나방이라는 이름 때문에 제가 같은 종류인 줄 알고 어, 잘못 정보를 전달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녹음으로 정보를 정정합니다.
오늘 한 입만 이거, 이거다, 이거. 두 개 먹는 거다. 오늘도 카드 게임 제일 낮은 숫자가 나온 사람이 먹는 거고, 조커가 나오는 사람은 같이 먹는 거래.
그럼요.
A few moments later.
하나, 둘, 셋.
짜잔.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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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야!
친구네.
나 왜 괜찮을 것 같지?
그럼 너 먹어.
너 먹을래?
너.
그럼 뭐 돈가스 소스 한번 줘보세요.
먹어야겠다. 너 먹어야 돼.
돌돌돌돌 굴려가지고 좀 먹으면 좀, 좀 괜찮지 않을까?
아니, 한 이 주 쉬고 오더니 열정이, <laughs> 열정이 넘치는데?
뭐 위, 위기감을 느꼈나? <laughs>
아니, 왜 그러지?
어!
자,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아!
오!
아! 어머. 어머.
맛있지 않고, 아니 뭔가 맛이, 맛이 없는 것도 아니고 맛이 있는 것도 아니야.
뭐야?
약간 탕후루 같다.
탕후루.
일단 껍질만 뱉어봤어요.
어. 그치.
음.
너무 맛있다? 이거다? 그냥 돈까스 소스가 맛있어.
맛있어.
<laughs>
야, 응.
야, 너는
이럴 때 지니는 전생이 약간 파충류였어. 벌레, 네, 벌레 잘 먹고,
잘 맞아.
아니야, 나 원래 곤충 싫어해.
그리고 우리 저번에 먹은 개구리도 막 물 비린내 안 난다 그러고, 그 약간 코모도 도마뱀 같은 느낌.
황소개구리, 어.
다, 다 먹는 거. 아, 진짜 그 정도 아니에요.
얘 한번 돈가스 찍어서 한번 먹어봐.
진짜 왜 저러는지 모르겠어. 지금 자연스럽게
아,
아니, 아까 반
클로징을 딱 할 타이밍이었거든?
아, 아, 응, 응.
먹은 거 이 부분 이렇게 안에 소스 찍어서 조금 쪽쪽쪽 먹어봐.
좋다, 좋다. 어, 언니 빨리 먹어요. 그러면 제가 하나 더 먹을게요.
근데 진짜 나쁘진 않은데? 소스 찍어 먹으니까?
그래?
소스의 새콤함이랑 은근히 어울려.
이거를 많이 찍어요.
진짜, 진짜 많이 찍는데?
에,
그래야 돼?
탕후루.
어, 탕후루 같다. 맛있어?
그냥 돈까스 소스잖아. <laughs> 이 껍데기까지 어떻게 먹었냐?
코모도기 때문에. <laughs>
네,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왕번데기를 먹어봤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다음 이 시간에 저희는 더 특별한 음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